자. 아, 왜 여기 있으면 안 돼? 아유. 네, 안녕하세요. 예. 아무 말 대잔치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진심 환영합니다. <laughs> 안 켜지네. <laughs> 와우! 잠깐만요. 운동 좀.
음악 시작 시간은 이십팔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무 말 대잔치. 어, 왜 안 되지 이거? 뭐야, 고장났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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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얼마나 공약들은 제가 뭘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아무 말도 하시가 그냥 냅두겠습니다.
죽어! 아, 목 아파. 잠깐만요. 에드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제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본인이 가지고 계잖아요.
이거였어! 몰아내자 토토로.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피카츄랑 통키가 있었어요. 다 아시는. 피카츄가 길 가다가 갑자기 담배 한 갑을 딱 주웠, 주웠어요. 그러니까 피카츄가 있다? 그랬더니 통키가 피구왕 왕왕왕왕. 마이클 조던 덤벼. 내가 이길 수 있어. 얼굴은 앞을 못 보겠다. 땀 아, 땀이 벌써 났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굉장히 이상한 애랑 같이 예, 놀고 있는 토토로랑 함께. 어? 터졌어. 어? 누가 기워, 기워, 아 귀여운데 기워 주실 분 계셔. 뻥이롱. 아, 잠깐만 있어봐. 아 너무 덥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토토로를 사랑하는, 굉장히 농구도 사랑하는 여기 우리 오늘 광현이가 공연하고 있지만 동호 말고 김대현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 한번 어, 이름 갖다가 재미난 얘기 해볼까요? 정가위바위보! 신의정, 의정, 여의정, 좌의정! 송나영, 나영, 너영, 나영! <laughs> 진짜 지금 짓고 있는데 너무 재미없다. 어, 너무. 자, 다시 보고. 역시 좀 튀겨도 되죠?
잘하죠? 장난 아닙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말도 안 되게 지금 여기 처음 보시는 분들 지금 제가 뭔가 하고 보실 텐데 공연하고 있는 저 다시 한번 얘기해서 여기 김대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공약건 아무말 대잔치에 제가 뽑혀서 아 제가 뽑힌 게 아무말 대잔치야? 아, 너무 힘들다. 이거 끝나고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끝나고 또 해야 되잖아요, 저. 그거 오늘 알았어요. 저 인터뷰는 인터뷰셨는데 인터뷰셨는데 제가 안 줄 알았어요. 와, 힘들다. 아, 안녕하십니까. 한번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공연하는 건 아닌데. 아, 권이라도 왔었으면 권이랑 같이 놀 걸 그랬나? 아, 영원. 역시 그런 영원. 예.
저 선물 주세요.
아, 선물. 어, 땀 지금 흘리는 거야. 긴 팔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안녕하세요. 땀 엄청 하지도 않는데 땀이 이렇게 많이 흘려. 이거 엄청 많은데요?
지금 김대현 배우님이 드리고 싶어하는 이 티켓은 그 대학로 씨지브이에서 하는 She Loves Me라는 뮤지컬 영화 티켓이에요. 네, 칠월 십이일까지입니다. 바로 드셔야 돼요.
She's love me, yeah.
잘한다. 네.
아, 위험해.
박수! 이 정도 도와주시면 하겠습니다.
알았어요. 와! 이랬어요. 제가 여러 가지 춤을 보여드립니다. 탭댄스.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 예.
네, 사십이 번가.
네.
현대무용.
태양의 서커스.
그 다음에 한국무용.
현재
재즈. All That 재즈?
시카고.
아, 시카고입니다. 예. 그다음에 또 뭐였지? 탈춤.
다음에 무슨 일이 생겨도 그 아무 말 대잔치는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 이거
이게 좋으신 거죠 지금? 대현이가 이러는 게 좋으신 거죠? 계속. 네.
너무 더워요 지금.
그래 보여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여기 와가지고 굉장히 이상한 애가 이가 생각하게 해서 치과를 가야 된다. 그렇죠. 가위바위 정가위. 우수에 찬 눈빛 보니까 우찬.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이거 어떻게 나눠드려야 되죠? 너무 많은.
아무렇게나 나눠드리면 됩니다. 아무 말 대잔치.
아무
네, 앞에 계신 분부터 쭉 나눠드려도 되고 그냥 던지셔, 던지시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고.
네. 얘가 아니에요.
네, 그냥 나눠, 이마에 있는 땀을 한 번씩 닦아가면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남았어요.
아니, 더 없어요. 죄송해요. 완전.
여기 이제 마, 마무리를 말씀하시고.
마지막 마무리는 이막도 되게 재밌게 보시고요.
네.
이따 공연 끝나고 또 뵙겠습니다. 예, 뒷길 조심하시고요. 이따 끝나고 차 끊기시는 분들은 먼저 들어가시면서 빗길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 비가 많이 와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인증샷을
예.
곧 공연이 시작됩니다.
공연 시작.
관객 여러분께서는 공연장 안으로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만 셀카로 하나만 찍. 하나만 찍어주세요.
예.
여기
안녕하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바이바이.
자, 대현 배우님 보신.